안녕하세요. 저는 뷰에서 촬영하러 부산에서 온 한지원이라고 합니다.
좌우로 한번 안 보여요. 뭐 하러 왔어요?
오늘 저는 눈, 코, 지방이식 수술하러 왔습니다.
눈, 코 지방이식. 지금 눈은 쌍꺼풀이 있는데 왜 하죠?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눈은?
제가 쌍꺼풀이 진짜 두껍고, 네, 화장을 지우면 나중에 보일 거예요.
두껍다고?
진짜 자마 보이는 눈이거든요.
화장을 지우면은 한쪽이 풀린대요. 지금 쌍익을 해놓은 거라.
그러니까 여기가 중간부터 쌍꺼풀이 시작이 되거든요. 왜냐면 앞트임을 너무 여기 확 째서 쌍꺼풀이 있는 상태에서 앞트임을, 네, 쌍꺼풀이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네, 여기가 더 많이 트여 있어요.
여기가 이쪽이 확 쬐다고. 반대쪽이 확 쬐은 게 아니라요? 반대쪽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따 지워보고 좀 더 얘기하면.
나중에 지워보고 보시죠. 네.
코는?
코는 그냥 딱 보기에도 좀 그냥 얼굴에 비해서 크잖아요. 별명이 히포예요.
그게 뭐예요?
하마.
코가 커서?
응.
아, 근데 코 하면 진짜 예쁠 것 같긴 하다. 뭐뭐 하게 됐어요?
여기 실리콘하고 여기는 연골, 여기 코풀 축소 이렇게 하고.
넣고 얼굴 지방 이식은?
지방이식은 여기 보면 꺼진대. 네, 네, 여기 턱끝이랑 이마랑 그리고 이렇게 팔자주름 여기.
패인 부분? 이마랑 거기도 하기로 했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하기로 했고. 근데 뒷밑트임까지 하면 뭐 시원해 보이는 거 있을 텐데 이건 진짜로 생으로 봐야겠다. 화장을 원래 과가 그 메이크업 관련된 과죠?
미용과예요.
미용과?
네.
미용과라서 화장을 딱 봐도 수준급인 게 보이잖아요. 이게 오늘 되게 평범하게 했다는데 <laughs>
지우면은 이만큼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일단 모든 건 올라가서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고.
이제 병원으로 올라갑시다.
자, 이제 세안을 할 거예요. 잠깐만, 누구세요? 모델 포즈를 보여줘요.
모델 포즈를요? 갑자기? 지금 너무 배고프고 잠 와요?
이따가 밥도 안 먹고 싶으세요?
맞아요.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
잘 받으세요. 해봅니다.
어, 깜짝이야. 아니, 근데 할 말이 없어요. 아니, 코가 아픈가? 아니, 눈이 너무 아파요.
눈? 아까 코 아프댔는데?
아니, 코도 아픈 것 같은데.
아, 그래. 약간 얼얼하다고 같은데 다들.
아, 진짜 못 먹고 싶. 그러면 그동안 자요?
자면 안 돼요.
아니, 발은 깼어.
그러니까 말을 해서 깨야 돼. 내가 자지 말랬잖아요.
아니, 그럼 눈물 나면 어떡해요?
눈물 나면 가만히 보세요.
아, 너무 슬퍼. 눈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아, 왜 이렇게 숨이 안 끼지? 아, 씨.
술 마시면 진상이에요?
아, 개진상.
개진상이야? 아, 너무 잠깐만. 얼굴 안 봤어 아직?
아니, 안 보이, 아, <laughs>
아, 앞이 안 보이지? <laughs> 앞이 안 보이지 참. 내일 진짜 엄청 붓겠다. 그때도 엄청 부었죠?
저 그냥 미쳤죠.
근데 막 그렇게 겉으로 봤을 땐 눈만 부은 것 같고 막 엄청 부은 것 같지 않고 지방이식 해가지고.
아휴,
무슨 한숨만 그렇게 쉬는 거예요? 거긴 왜 보는데요? 카메라 인팅인데.
정신 차리려고.
지금 30분 정도 회복을 해봤는데 눈이 안 떠져요.
네, 맞아요.
이게 최대한으로 뜬 모습입니다.
이거예요. 떴어요, 조금.
카메라로 보면 진짜 안 보인다.
이 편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술한 지 8주차 되는 날입니다. 눈 붓기가 진짜 안 빠질 것 같았는데 그래도 지금은 어찌저찌 잘 빠져가지고 화장도 예쁘게 잘 하고 댕기고 일상생활 하는데도 큰 무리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도 이쁘게 잘 자리 잡아가지고 요새 코 이쁘다는 칭찬 엄청 많이 듣고 있어요. 그래서 수술한 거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후기 영상 때 볼게요. 안녕.